하고 싶은 플레이도 아무것도 뭔가 만들어지지 못해.
왜냐면 수비 너무 잘하니까.
그러니까 뭔가 우리가 그냥 버티고 있는 경기였어. 그래서 더 할 수 있어서 다행이다.
아, 그러니까.
더 경기를 할 수 있어서 다행이야.
아이고, 진짜 오늘 너무 너무 역대급이었어요.
아, 눈물도 아까워.
다들 잘했어 진짜. 울지 마. 우리 이겼어.
언니, 우리 이겼어요. 그냥.
아,
땀 많이 났잖아. 이제 울 뻔.
엘로디, 엘로디. 사오리 여기서 사오리 여기서 오른 사오리 안혜경이 사오리
와! 안혜경!
안혜경이 주장 싸움에서 이겼습니다.
안혜경!
근데 왜 상대방은 하고 싶은 걸 많이 하는데 우리는 못 하고 있는 걸까? 그런 생각이 좀 답답했고 챔피언 매치 때도 골을 못 넣어서 조금 힘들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좀 많이 넣고 싶었는데 어렵네요, 축구가. <laughs>
아니, 뭐 못 뛰어서? 속상해서?
속상한 거 아니고.
상대보다 우리가 너무 못해서 사실 못 넣었어. 나도 그 부분은 굉장히 미안하게 생각을 하고 있어. 뭐 근데 팀 상황을 고려했을 때 나 역시도 쉽사리 이렇게 교체를 할 수 있는 상황이 좀 아니더라고. 그래서 애기한테 미안하네 내가. 어? 제가 뭐 물론 블라비도 잘한 것도 있지만 저희 선수들의 이런 몸도 좀 무거웠고 저희가 준비한 걸 사실 하나도 못했다고 볼 수 있고 사실 졌어도 할 말 없는 경기? 예. 그나마 승부차기로 이겼는데.
끝났다! 개벤져스!
저는 개벤져스를 볼 때마다 굉장히 정이 가는 게 뭔가 90년대 한국 축구를 보는 것 같아요. <laughs> 갑자기 퇴장당하기도 하고. 예.
분위기가 한번 이상하게 돌아가면 헤어날 수 없을 정도로 뭐 블랙홀에 빠지더라고요.
예.
멕시코전에서 또 퇴장을 당해가지고 뭐 개인적으로도 굉장히 좀 가슴이 아팠고.
자, 치고 나갑니다. 김도훈 선수.
기가 막힌 세트피스요.
아, 저번에도 사실은 그 기회가 좋아가지고 한번 올라갔었잖아요. 어떻게 보면 저희한테 엄청 소중한 기회잖아요. 근데 이 기회를 좀 놓치고 싶지 않다. 어떻게든 쟁취하고 싶다.
때마침 딱 월클이 돼서 이것 또한 또 우리한테 좋은 기운을 주시는 걸까? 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저희는 오히려 월클이랑 같이 붙는 게 되게 다행이다라고 생각했어요.
이게 구척대 운이 조금 없었다면 없었던 운이 저희한테 그 다시 온 것 같아요. 느낌이 4강 올라간 게.
그러니까 한 번 더 이제 기회가 왔으니까 우리가 이제 그 기회를 다시 한번 잡아야지.
근데 엘로디가 진짜 무서웠어. 돌아왔는데.
실제로 저희는 봤잖아요. 봤는데 엘로디가 초임이를 꽉 잡고 있는데 이 피지컬이 너무 좋고 또 스피드도 빠르고.
맞아요.
한초임.
자, 엘로디 이거 때문에
엘로디 한초임 막았어요. 나가 나가 나가야 돼. 엘로디, 안 밀려요.
엘로디.
엘로디 거의 탱고 추고 있어요.
근데 초임이가 활약을 못했어. 그만큼 잘했어.
맞아.
그랬을 때 나 같으면 초임이한테 뭔가 변화를 줬을 것 같아. 그게 뭐냐면 카라인 쪽으로 가서 붙는 거야. 그럼 얘 어떻게 하겠어? 맨투맨이니까.
따라가죠.
따라갈 수밖에 없지.
오.
그러고 나서 공이 왔을 때 여기서 1대1을 붙이는 거야. 그게 맨시티 축구가 이래요.
오.
맨시티가 왼쪽에서 계속 공격을 하다가 필 포든이 오른쪽에 있거든.
예.
필 포든한테만 붙여갖고 필 포든이 1대1 싸움 시켜요.
엄청 잘하잖아.
우리 개시티야, 개시티. 개시티, 개시티. 개시티야.
그게 저희 축구 스타일이고, 왜냐면 그렇게 해야지만 어쨌든 공격 상황에서 우리가 숫자적인 우위를 가져갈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엘로디가 약간 힘으로 약간 좀 이렇게 부딪히는 경향이 있어요.
저기 선수분들 치면 돼요. 예. 아, 네네네.
섹시한 화이팅!
화이팅! 찢어버리신다. 넌 진짜 찢어버리네.
고릴라 아니야?
야야 야야야야 야야야야
엘로디랑 피지컬 다 좋잖아. 제가 피지컬 좋은 제 친구들을 오늘 수비로 좀 도와달라고 불렀습니다.
여기서 패스 게임을 하다가 전방으로 패스가 들어가는 거야.
네.
진짜 찐으로 하고 있거든.
공 있는 대로 계속 압박 가져야 돼.
네.
근데
헤이 헤이!
오케이. 아.
와! 이게 월클이다!
야, 사오리 빨라.
몰고 가, 몰고 가, 몰고 가!
민경아, 손 써, 손.
잠시만요.
해! 해! 해!
이거 UFC예요, UFC.
저기 봐서 엘로디 지금.
그러니까 민경이의 장점이라고 하면은 일단은 볼이 왔을 때 상대를 등지고 스크린 플레이를 잘해요.
나 다른
그래서 이제 제가 주문한 거는 볼이 들어왔을 때 그 볼만큼은 잘 지켜줘라. 지켜주고 들어오는 우리 선수들한테 리턴을 내주고 다른 공간으로 가서 거기서 볼을 받아서 재차 슈팅을 할 수 있는 그런 움직임을 좀 가져달라고 했는데.
맞아요.
지난 엘로디의 경기를, 복귀 경기를 봤어요. 근데 너무나 더 강해져서 왔더라고요. 아, 힘이나 이런 거 절대 밀리면 안 되겠다 해가지고 절대 엘로디에게 지지 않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시.
그냥! 보자. 좋아. 민경 언니! 좋아! 좋아. 야! 들어갔어, 들어갔어.
그래, 어부지리로 올라간 게 아니다. 우리 진짜 실력이 있다라는 걸 보여주자.
근데 발라드림이 방출이 되고 나서 우승을 했단 말이야. 그게 또 없으리란 법은 없잖아. 개벤! 개벤! 파이팅!
우승 가자!
가자!
가자! 우승 가자!
야, 엘로디.
안녕하세요.
뭐야? 뭐 먹고 온 거야, 지금?
오늘 헐크로디. 먹는 힘 생기게 조금.
아니, 뭐 너 하도 잘못 먹고 온 거 아니야? 아니, 어떻게 된 거야?
요즘 먹는 거 조심하고 있어요.
이야. 캐시, 아유, 캐시. 케빈!
안녕하십니까.
야, 월클 들어갔다.
방금 봤어.
야, 엘로디 여기다 초록색을 바르고.
초록색 바르고 갔어?
자기가 무슨 저기래 헐크래는데.
오늘 어떤 느낌으로 하려고 또 이렇게 또 초록색 입술 바르고 갔어?
아, 그래. 너한테는 안 돼.
예?
너한테는 안 돼.
갑자기요?
어.
아니야, 돌아왔어, 엘로디. 옛날 살 빼던 엘로디가 아니야, 지금.
김민경.
왜 그래,
아니, 엘로디 얼굴 보니까 못하겠어 이거.
I'm sorry.
왜 그렇게 한 거예요?
배트맨.
오늘 콘셉트는 헐크로디예요. 제가 없는 힘까지 생겨야 돼서 최선을 보다 더 하려고 합니다.
얼굴에 다 칠하고 그랬어, 너 녹색으로.
근데 또 오늘 조카 오다 보니까 무섭게 못해요. <laughs> 그래서 아무래도 좀 예쁘게 해야 돼요.
예쁘게?
오늘 아주 특별한 손님이 오신다고 하던데 누군지 한번 얘기 좀 한번 해줘봐요.
오늘은 제 남동생이 와요. 오늘 처음으로 한국에 왔고요. 그리고 가족이랑 같이 와서 우리 올케랑 조카들이 오는데 도착하자마자 오는 거예요. 그래서 네, 아마 시차도 있을 거고 피곤할 텐데 좋은 경기 하려고 노력할 거예요. 네.
우리가 오늘 경기를 이제 개변이라 하는데, 자, 우리가 지난 블라비전 때 제일 안 됐던 게 위에서 공이 위로 갔을 때 볼 소유가 전혀 안 됐어. 여기서 금방 뺏겨버리니까 우리가 지난번 첫 경기는 사실 우리가 너무 못했어요. 그거는 여러분들 다 인정하잖아. 나 역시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오늘은 조금 더 좋은 경기를 할 필요가 있다. 이 X 한번 하자. 아, 진짜 준비는 진짜 야, 어마어마하게 했는데.
아니, 진짜.
블라비전 때 사실
아니, 수비 너무 빡세서요.
블라비가 수비를 잘한 것도 있지만 우리도 뭐 사실 좀 못한 것도 있잖아. 그러니까 오늘은 다들 생각을 하고 들어가자. 알았지?
네.
지난 경기부터 오늘까지 좀 시간이 많이 없었잖아요. 그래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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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털어야 되는데 조금 마음적으로도 좀 힘들었고.
우리 케빈이랑 할 때마다 조금 반전이 항상 있어요. <laughs> 우리 4대1 이기다가 네, 조금 역전 <laughs> 돼가지고 그래서 항상 뭐 반전 있는 것 같아서 재밌는 경기 될 것 같습니다.
야, 뭐야?
잠깐만요. 김용명 씨 아닌가요? 난 초코만 먹어야지. 커피 맛도 있네? 나 아침에 원래 참 밥이 안 넘어가잖아. 오! 근데 오히려 이런 거 딱 하나 먹으면은
이기기 위해서 건배!
건배!
야, 이게 사냥류.
오, 달콤하다.
달콤하고 맛있다.
든든하게.
든든해요.
풀어야 돼. 몸 좀 이제 아침이라 조금 푸는데 시간이 좀 걸려.
뭐야, 나만 왔어?
응. <laughs> 아, 왜 한숨을 쉬고 들어오세요?
아니, 뭘 이렇게 일찍 나와서 몸을 풀어요, 그래. 다 뭐 젊으면서. 코치님도 이제 그만 퇴근하세요. 이게.
지금 출근했는데. <laughs>
머리띠에 뭐라고 써 있는 거예요?
무조건 막는다.
무조건 먹는다. 무조건 먹는다.
무막 도에테. 무막 몰라요, 무막?
<laughs> 잠깐 엘로디 입술 그때 안 지우고.
헐크 헐크.
아, 오늘 헐크야?
오늘 헐크야.
아, 여기 눈 노란색으로 했네.
언니 위해서.
사랑해.
안녕, 우리 안녕.
월클을 이기자! 월클을 이기자! 월클이 별거냐?
갑자기? 갑자기?
안 돼.
월클 이겨봤잖아. 이제 좀 그만 이겨라.
안녕하십니까. 아니 뭐 자신감이 넘치는데요 지금?
아이.
뭐 거의 다 이긴 것처럼 지금 다 말하고 있던데요?
어?
네?
적당히 해.
훈련을 많이 하셨나 봐요.
뭘 많이 많이 못했어. 몸 상태 좋아?
저요?
응.
저희 뭐 늘 똑같죠.
그만해라 이제. <laughs> 뭐 다 해봤잖아. <laughs> 아, 이거 하나 남았나?
네, 이거 하나 남았어요.
야.
이것만 하고.
<laughs> 이것만 하고?
이것만 하고.
너무 많이 다 해먹는 거 아니냐? 어? 야, 형도 좀 오랜만에 해먹자.
형도 일 해봤잖아요.
1회 한 번 하고 나 두 번 방출하고 <laughs> 없잖아, 타이틀이. 어?
근데 그거 알죠? 그 방출팀이 컵대회 우승.
그러니까. 아, 기대할게.
그게 있잖아요. 네. 소나기 같은 팀 같아요. 네. 이 팀도 딱 어떻게 보면 좀 잘한다라고 느낄 때도 있지만 또 어떤 면으로 보면 또 생각보다 별론데? 라고 생각이 좀 들어서.
아마 끝나고 나면 아마 후회를 할 거예요. <laughs> 정말 오늘 쉽지 않은 경기를 할 거고 저희도 만반의 준비를 다 했기 때문에 오늘 마지막에는 뭐 저희 팀이 웃지 않을까 뭐 그렇게 생각합니다.
좋았어, 로디. 좋아. 어? 무릎에 얼굴 맞겠어.
엘로디의 복귀 경기를 봤어요. 근데 너무나 더 강해져서 왔더라고요.
그렇지.
실력적인 면이나 스피드도 많이 올라서 왔고 힘이나 이런 거 절대 밀리면 안 되겠다 해가지고 웨이팅도 받고 몸에 좋은 음식들도 많이 먹고 해서 이제 왔으니까 오늘은 절대 엘로디에게 지지 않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킵! 킵! 집중!
알지, 원래 저러면 더 말리는 거.
맞아요.
어.
선배님 목소리 애껴야 되는 거 아니에요?
혜련 난 늘 좋아 보이네.
아니야, 근데 혜련 언니 동생분 오셨을 때도 이겼어.
그러니까.
오실 때마다 이겼어.
오늘도 이길 것 같아요.
승효, 승효.
와, 사오리 진짜.
오이.
나이스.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월클 제대로.
야, 근데 슈팅이 월클이 세지. 월클이 월클이다.
중거리 슈팅 잘 하니까 이제 매 훈련마다 계속 중거리 슈팅 연습하고 그리고 그 승부차기 슈팅도 연습 많이 했어요. 네.
오늘도 골 한 골 노려보고 싶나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항상 자신감이 있어서. 네.
개인적인 욕심으로는 지금 득점 랭킹 1위이기 때문에 그거를 지키고 싶은 욕심이 있습니다. 그래서 공격수로 오늘은 뭐 최소 한 골, 뭐 두 골은 넣고 싶어요. 진짜 챔피언 매치에서 우승한 월클의 강한 모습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사오리 화이팅!
감사합니다.
근데 저희가 또 강팀에게 강한 팀이기 때문에 사실은 붙어봐야지 알 수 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도깨비 팀이기 때문에 저희도 어떻게 될지 몰라요, 사실은. 그래서 이번이 또 마지막 경기일 수도 있기 때문에 정말 최선을 다해서 한번 해보고 싶어요.
그 뭐라 해야 되지? 간절함이라 해야 되나? 그런 되게 뭐 정신력이 되게 지금 좋으신 것 같아요. 그거에 받쳐주는 진짜 도끼 있게 하는 거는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